오늘 이 운영위원회 임명은 남다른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모인 노인 대표 대부분이 민주당의 전신인 민주개혁 정치 세력에 오랜 세월 몸담아온 분들입니다. 정치활동의 궁극 목표는 정권 창출에 있다 하거늘 이번에 임명되는 우리는 12월 19일 정권 창출에 직접 전면에서 보수성이 강한 노인층을 우군화시키는 총체적 책임을 지게 되는 주역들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임명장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올해는 정말로 중요한 해입니다. 총선이 있었고 이제 대선이 12월에 치러지기 때문에 우리 아마 정치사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번 전당대회를 하면서 전국을 이제 다녔는데 전국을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이제 소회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1950년대부터 야당 정치를 해오신 그 아주 대선배님들이 아직도 지구당에 나와서 이렇게 같이 일하시는 것을 제가 여러 군데서 이제 뵀습니다. 저도 어려서 저희 집안이 원래 정치를 하는 집안이어가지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정치를 봐왔습니다. 이 집이 바로 지구당 사무실이어가지고 민주당, 옛날 민주당이죠. 그러니까 50년대 민주당 지구당 사무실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선거도 많이 보고 말하자면 지금 당원 동지들이죠. 그런 분들을 많이 보고 컸는데 그 50년대에 정치하시던 분들이 이제 나이 연세가 90이 되셨는데도 아직도 지구당에 나오셔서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고서 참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그만큼 지난 한 50년 동안 우리가 끊임없이 민주화를 위해서 노력해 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이 나라가 발전해 올 수 있었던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가슴이 벅차 올랐습니다. 근데 정권을 우리가 4.19 민주혁명 이후에 선거를 통해서 집권한 것은 97년, 2002년 딱 두 번뿐입니다.
한 헌정사 60년 중에서 두 번 정도만 선거를 통해서 집권을 했고 나머지는 <clears throat> 결국 독재 세력이라든가 군부 세력이라든가 이런 아주 보수 세력들이 이제 집권을 하는 바람에 아마 여기 오신 노인위원회 운영위원님들이 나라를 걱정하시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우리 헌정사에서 서글픈 현실입니다. 이걸 올해가 이제 마지막으로 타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현재 언론에서는 여러 가지로 제 기능을 못하고 이 보도도 불공정하고 시각도 아주 잘못된 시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 언론이 보기에는 박근혜가 다 당선이 된 것처럼 그렇게 기정사실화한 관점에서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 경우 대부분입니다. 아마 우리 언론이 이렇게 잘못된 것도 우리 헌정사에서 별로 없을 겁니다. 자유당 때도 옛날에 이 몇 개 신문을 굉장히 비판적으로 이제 기사를 많이 썼지 않습니까? 매체는 지금 수백 개가 됐는데 제대로 보도하는 매체는 지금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리고 부수도 얼마 안 되고 언론 환경이 이렇게 나쁘기 때문에 국민들이 아주 현혹을 많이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야당을 하니까 돈도 없지, 언론 환경도 나쁘지, 이 조직도 약하지. 그러니까 집권 못할 거라고 언론이 마음 놓고 저렇게 이제 현혹하는 보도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국민들의 정권 교체를 바라는 여망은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우리가 자체 여론조사를 해봐도 그렇고 실제로 현장에 다니면서 느끼는 것도 이 정권 교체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높은 여망입니다. 오늘 당 자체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는 여론이 50, 한 3% 정도 나오고 새누리당이 집권을 해야 된다는 게 한 40, 한 4% 정도 나옵니다. 그만큼 이제 국민들 여망은 그렇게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것이 압도적으로 높은데 이걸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것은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우리 야권 진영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걸 못 해낸다면은 이런 상황에서 정권 교체를 못 해낸다고 하면은 민주당 자체의 존립 이유가, 존립 기반이 굉장히 의심받고 타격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아마 지난 총선에 이어서 대선까지 또 그 결과를 놓치게 된다면 내년부터 민주당의 진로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을 맞이하리라고 보고 국민들의 고통도 이루 말할 수 없이 더 지금보다 훨씬 가혹해지리라고 봅니다. 지금도 살기가 어려운데 또 새누리당이 집권에 하면은 그 절망감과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치적인 의지를 잃어버리고 이제 그렇게 될수록 힘이 약해질수록 집권 세력은 더 횡포를 부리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민주당이 중심이 돼서 반드시 정권을 교체하는 것이 역사적 아주 필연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저는 가능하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민주진영의 단일화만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 총선도 의석수는 우리가 한 20석 부족했지만 득표율로 보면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투표율이 54%였는데 득표 숫자로 보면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영남이 지역구가 많다가 보니까 의석수는 우리가 한 20석 적죠. 그렇기 때문에 투표율이 한 70%까지 올라가는 대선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민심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최근에 새누리당의 공천장사에서 보듯이 이 박근혜 후보 주변은 어떻게 보면 이명박 후보가 당선될 때 그 주변보다도 더 보수적이고 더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거든요. 훨씬 옛날 민정당, 공화당 생활을 쭉 해오면서 훨씬 더 보수적이고 이른바 극우적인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저 사람들이 다시 집권한다고 할 경우는 이명박 정권 이 부패보다도 훨씬 더 극심한 부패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걸 견제할 수 있는 힘도 훨씬 더 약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이겨야 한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걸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경선을 잘 치러야 됩니다. 이제 25일 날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선이 9월 23일 날 결선 투표가 없으면 9월 16일 날 이제 끝나면은 그 전체가 하나가 되는 경선이 돼야지 경선 과정 속에서 서로 과도하게 비난을 해서 갈라지는 경선이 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전체 하나로 통합된 그런 경선을 우리가 잘 치러내면은 우리 후보가 그 중심이 돼서 10월 달에 야권 전체를 단일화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이제 거치면은 본선에 들어가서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본선에 들어가면은 박근혜 후보하고 1대1 이제 텔레비 토론 같은 걸 많이 하게 됩니다. 적어도 10번 이상 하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박근혜 후보의 그 생각이라든가 이런 게 적나라하게 <clears throat> 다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그러고 나면 국민들이 선택의 기준이 이제 딱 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본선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우리 역량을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대선에서 이겨야 제3기 민주정부를 만들어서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가 못다 했던 그런 일들을 잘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역시 그 경제 민주화입니다. 지금 이명박 정권 들어와서 아주 그 양극화가 심해지고 재벌들은 막 더 훨씬 커지고 이 실제 서민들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재래시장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이런 양극화를 해소하는 경제 민주화를 해내는 게 가장 시급한 민생 시책입니다. 그리고 이 2만 불이 넘어서 3만 불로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노인복지를 보십시오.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겨우 기초노령연금 8만, 9만 원쯤 되죠. 9만 원 주는 이런 수준으로 여기 오신 분들이 경제개발의 주역들 아니십니까? 지난 60년대, 70년대 경제개발의 주역들이신데 국가가 보호해주는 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런 복지체계를 갖고 있어갖고는 그 선진국가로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편적 복지를 잘 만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사회보장 체계를 잘 만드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소득이 3만 불로 가고 있는데 복지가 이렇게 후진적인 나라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북관계를 대화를 더 많이 하고 교류를 해서 한반도 평화체제를 만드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 세 가지가 3기 민주정부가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역사적 과제인데 이번에 집권을 해서 두 번의 경험을 잘 살려가지고 <clears throat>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노인위원회 운영위원님들이 현장에서 이것을 이끌어가는 아주 선봉에 서주실 이제 저하고 오늘 약속을 하신 겁니다. 정당이라고 하는 거는 그 어르신부터 젊은이들에 이르기까지 골고루 모든 분야가 다 잘 돌아가야 그 선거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노령화가 돼가고 있어서 갈수록 노인분들의 유권자 비중이 자꾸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노인위원회 역할이 앞으로 갈수록 이제 자꾸 커집니다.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이번 선거에 아주 승리의 견인차가 꼭 돼주실 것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말복이 지나서도 아직 더위가 한창인데 건강 유념하시면서 열심히 뛰시되 건강은 유념하시면서 아주 좋은 지구당에서 모범적인 사례를 보여주시고 좋은 결과를 가져오면은 12월에 제가 아주 막걸리 한 통 단단히 쏘겠습니다. 고맙습니다.